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그러나 부자가 되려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하브 에커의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알려주는 부자에 대한 마음가짐입니다. 이 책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부에 대한 관점을 바꾸었고 지금도 여전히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브 에커는 말합니다. 당신은 부자를 미워하면서 동시에 부자가 될 수 없다. 이 말은 단순히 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가짐이 인생을 어디로 끌고 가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원리입니다. 나는 착하게 살고 싶다. 돈이 전부는 아니다. 부자들은 다 이기적이고 나쁜 사람들이다. 겉으로는 그 말이 옳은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품고 있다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가 경멸하는 모습으로는 절대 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자를 나쁜 놈이라고 욕하는 순간 우리는 사실상 부자가 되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이미 그 길을 차단해버린 것이죠. 인생은 결국 생각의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품으면 자신도 모르게 그 부정적인 상태로 변해가게 됩니다. 돈은 힘입니다. 물론 그 힘을 잘못 쓰면 사회를 어지럽히기도 하지만 제대로 사용하면 사람을 살리고 가족을 지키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돈을 갖고 싶다는 합리적인 야망을 가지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고 반드시 필요한 마음가짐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모든 일을 다 잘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학을 잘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천재적인 아이디어가 꼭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데 가장 중요한 자질은 바로 신뢰입니다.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기회가 모이고 돈이 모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똑똑해도 신뢰를 잃으면 누구도 그 사람과 거래하거나 동업하지 않죠. 그러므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자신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결국 긍정적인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하와이에는 아주 특별한 철학이 있습니다. 후나 철학이라고 불리는데 그 핵심은 바로 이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축복하라. 다른 사람이 원하는 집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과 그 집을 진심으로 축복하세요. 누군가가 멋진 자동차를 타고 다닌다면 그 사람과 그 차를 함께 축복하세요. 어떤 사람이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다면 그 사람과 그 가정을 축복하세요. 그렇게 남의 것을 진심으로 축복할 때 나 또한 그와 같은 삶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누군가의 성공을 시기하고 비난하는 순간 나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저런 삶은 내 것이 될 수 없어. 나는 저런 삶을 원하지 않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난을 붙잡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사람은 결국 자신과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닮아갑니다.
이를 유유상종이라고 하죠. 만약 내가 가난한 사람들과 있을 때만 편안하고 성공한 사람들과 있을 때는 불편하다면 나는 평생 가난 속에 머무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성공을 원한다면 반드시 성공한 사람들 곁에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제가 몇 년 전 경험했던 일이 있습니다. 정말 큰 부자를 우연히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함께 식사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말하는 것들이 전부 자기 자랑처럼 들렸습니다. 솔직히 듣기 싫더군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 모임에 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그 부자를 다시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사람의 말을 자랑으로 치부하며 경멸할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방법을 배우려고 했어야 했습니다. 그때는 그 부자와 밥을 먹으러 간 게 아니라 사실은 부자의 사고방식과 태도를 배우러 갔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의 불편함이 그 기회를 날려버렸죠. 여러분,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와 함께 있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연습부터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속 청사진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부자가 될 수 없다. 나는 부자와 어울리지 못한다. 이런 청사진을 가지고 있으면 현실도 그대로 흘러갑니다. 반대로 나는 부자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나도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청사진을 품으면 자연스럽게 나의 행동과 선택이 달라집니다. 정말로 백만장자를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가 그 수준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백만장자들은 자기 수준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이죠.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습니다. 부자와 나 사이의 차이는 단지 생각의 차이, 그리고 습관의 차이일 뿐입니다. 하브 에커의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강조하는 핵심 원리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부자를 비난하지 마라. 부자를 미워하는 순간 나는 가난을 선택하는 것이다. 이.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라. 신뢰가 쌓이면 기회와 돈은 따라온다. 삼. 남의 성공을 축복하라. 하와이 후나 철학처럼 남의 것을 축복하면 나에게도 같은 축복이 온다. 사. 성공한 사람들과 가까이 하라. 불편함을 극복하고 승자의 에너지를 받아들여라. 오. 마음속 청사진을 바꿔라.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라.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삶을 바꾼 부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여러분, 부자를 미워하는 순간 가난을 선택하는 것이고 부자를 축복하는 순간 부자의 길에 올라서는 것입니다. 하브 에커가 말한 것처럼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는 순간 이미 부자가 되는 길은 시작됩니다.